예장합동 광주 전남 지역 장로연합회는 2월 11일 영암 독천교회에서 정기총회를 갖고 독천교회 박세용 장로를 제34회기 신임회장으로 선출했습니다. 정기총회에서 말씀을 전한 독천교회 김성환 목사는 나팔을 크게 불라란 제목의 설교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로서 모든 기도와 말씀과 찬송이 하나님이 들으시고 역사하심을 믿고 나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길 바란다고 했습니다. 이임한 박민규 장로는 코로나 시대에 살면서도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이라란 주제로 미자립교회를 후원하고 제주도에서 부부 수련회와 등반대회, 미자립교회 지원 선교대회를 갖게 하심에 감사드린다고 했습니다. 취임한 박세용 장로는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지혜롭고 현명하게 판단하여 직무를 수행하겠다고 했습니다. 연합회는 지난해 12월 광신대학교에서 선교대회를 열고 코로나로 인하여 힘들어하고 있는 미자립교회 12개 노회 18개 교회를 선정하여 선교지원금을 지급하였습니다.